그 진사는 원래 그 중국 하남성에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.
예, 예.
예, 원래는 그 결명주사라 해가지고 그 붉은 모래를 사용했다라는데요.
아, 예.
저희 나라로 오면서 그 고려 때도 그 동을 사용한 흔적이 있습니다.
아, 예.
청자에도 물론 진사채가 들어가 있고요.
아, 예.
그 모든 것이
예.
동을 쓴 거죠.
아, 동.
예, 예.
그런 게 동을 그 유약으로 썼단 얘기죠?
예, 예, 맞습니다.
예, 도자기 유약으로.
예.
그러면 이제 백자에 그 유약으로 만들어서 그 옷을 입힌 게 이제 진사라는 말씀이죠?
예, 그렇습니다.
아, 예.
그때 당시에는 백자 소지 자체가 그렇게 흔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청자에다가도 했고 좀 밝은 그러한 톤의 소지에다가 사용을 했던 그러한 흔적들도 많이 있습니다.
음, 아, 색깔을 좀 독특하게 내기 위해서 대부분이 백자나 청자에 사용을 했다.
예, 예.
그럼 분청에는 뭐 거의 뭐 그 뚜렷하게 칼라가 이렇게 나오지 않으니까.
아, 분청에다도 진사가 잘 나옵니다.
예. 아, 진사가 잘 나옵니까?
예, 예, 예.
아, 분청토는 약간의 그 어떤 황 색깔 빛이 나지 않습니까?
어, 똑같이 그 적색깔이 잘 나오는데요.
예.
날라간 부분 자체가 색상이 좀 아름답지 못하다 보니까 분청에다가는 사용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 분청에도 진사가 잘 나옵니다.
아, 음, 예. 그리고 주로 그 진사는 그 진사를 좋아하시는 그 사람들의 층이 어느 계층이라고 보십니까?
진사는 예로부터 그 집안 동쪽에 놓으면 그 액운도 막아주고 홍도 불러준다 해서 많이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
예, 예. 예. 아, 애군. 아. 그러면은 그 옛날 그 이게 오래됐다는 얘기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 옛날 사대부들이 많이 애용을 했다라고 봐도 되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아, 예.
근데 그 진사라는 거는
예.
잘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 희귀성 때문에 널리 퍼지질 못했습니다.
음, 아, 잘, 그런 게 생산이 이게 성공률이 낮다는 얘기죠?
예, 맞습니다.
예, 예, 그래.
성공률도 낮고.
예.